바람이 좀 붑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드디어 아침이 밝았습니다. 진짜 밤새도록 비가 왔어요. 밤새도록. 올라올 때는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았는데 지금 텐트 설치하고부터 그냥 막 엄청나게 지금 비가 쏟아지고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아줌마 백패커입니다. 자, 비가 오고 있어요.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비가 오기 전에 도착을 해서 텐트를 치려고 그랬는데 좀 늦게 출발했어요, 집에서. 그래서 지금 비가 엄청 오고 있습니다. 바람은 전혀 안 불고 있어요, 지금. 오늘 가는 곳은 코스가 되게 짧아요. 안 그래도 일정을 잡아놓은 날에 지금 비가 와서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신랑이랑 같이 왔어요. 그래서
재밌어.
어? 재밌다고? 빗줄기가 점점 더 세지고 있어요. 그래도 바람은 안 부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배낭 무게는 한 17kg 정도 되는데 아무리 줄인다 줄인다고 해도 이 카메라 장비하고 물을 챙겨오다 보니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코스가 짧아서 금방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는 낙동강이 보이는 곳이라 일종의 백패킹 성지로도 많이 알려져 있어요. 여기 주변 사람들한테는.
정말 오랜만에 우중 백패킹을 하는 것 같아요. 오전에는 비가 안 와서 이제 빨리 이제 박지로 가서 텐트를 치고 그 다음 비가 오면 딱 좋은데 이래저래 준비하느라 좀 늦어가지고 지금 한 2시간 정도 늦게 왔어요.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도착하니까 비가 막 이렇게 오네요. 나뭇잎에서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가 굉장히 좋아요. 계단이 있습니다. 이곳은 옛날에 신랑이랑 한번 왔다가 백패킹을 하려고 왔는데 사람들이 워낙 많아서 그냥 차를 돌려서 딴 데 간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처음이 아닙니다. 낙동강변이 보이는 굉장히 유명한 전망대가 있어서 사람들이 자주 와요. 백패킹도 자주 오고 사람들이. 그래서 이 근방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꽤 알려진 산이라 꼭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근데 비가 오는 날 오게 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전망대예요. 지금 구름이 많이 껴서 낙동강이 보일라나?
여기 전망대가 있습니다. 와, 저 끝에 또 전망대가 하나 있어요. 저희 신랑이 벌써 저기 가 있네요. 오, 너무 아름답습니다. 산 사이로 구름이 이렇게 승천하는 게 보여요. 하늘 위로 올라가는 게. 진짜 아름답습니다. 이쪽은 거의 지금 안 보이는데 지금 밑에 논밭이에요. 그래서 아마도 저게 낙동강인 것 같아요. 이제 저 위에 전망대로 가면은 보이십니까? 저 끝에 있는 게 전망대거든요. 그래서 저 전망대 쪽으로 한번 가려고 하면 저희 신랑이 지금 서성거리는 게 보여요. 빨리도 갔다. 여름에 캠핑 가고 등산 가고 할 때 모기한테 얼마나 많이 물렸는지. 그래서 백패킹을 자주 안 갔어요. 여기는 제가 사는 곳에서 정말 가까워요. 1시간 정도만 운전해서 오면 되는 곳이라 퇴근박으로도 자주 와서 블로그에 옮기시더라고요. 올리시더라고요. 사람들이 퇴근박으로 이쪽으로 자주 오세요. 여기서 쉬고 싶은데 신랑이 빨리 오라고 난리네요. 바람이 좀 붑니다. 바람이 좀 불어요. 정상 쪽으로 오니까. 와, 여기 전경 너무 좋다.
여기가 바로 낙동강입니다. 이야, 비가 은은하게 오고 있어요. 은은하게. 저희 신랑이 여기 좀 바람이 분다고 해서 저 밑에 데크로 내려가자고 합니다. 그래서 저 밑에도 데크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아, 소나무 숲 너무 이쁘다. 솔밖에 내가 좋아하는 솔잎으로 덮인 길. 타프를 들고 오길 잘한 것 같아요. 타프를 먼저 치고 그리고 짐을 풀고 텐트를 치려고 합니다. 저기는 여기 이제 밑에 있는 데크인데, 여기가 경치가 더 좋다. 우와, 너무 좋다. 여기가 고도가 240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저게 중부 내리고속도로인가? 여기서 구름 촬영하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 내 가방 안에 있어. 아, 뜨거워. 이게 공간이 조금, 이게 1인용 텐트인데 공간이 조금 좁긴 해요, 안락보다. 근데 개인적으로 쓰기에는 공간이 꽤 나옵니다. 지금 짐 정리가 하나도 안 돼서 짐 정리를 좀 하고 도시락 싸온 거를 좀 먹어야겠어요. 비는 지금 엄청 와요, 지금. 아이고, 죽겠다.
오늘 새 텐트 개봉기인데 비가 이렇게 장대같이 오네요. 그래서 올라올 때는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았는데 지금 텐트 설치하고부터 그냥 막 엄청나게 지금 비가 쏟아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바지고 뭐 신발이고 다 젖었어요. 그래서 마른 옷을 들고 왔기 때문에 옷을 좀 갈아입고 짐 정리도 좀 하고 그리고 좀 여유 있는 좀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짐 정리 좀 해야겠어요. 이 앞에 전경 보십시오. 너무 멋있습니다. 저희가 낙동강입니다. 저기 앞에 보이시는 게 낙동강이에요. 저 끝까지 연결돼 있습니다. 아까 엄청나게 지금 막 폭우가 쏟아지듯이 쏟아졌는데 지금은 조금 비가 잠잠해졌어요. 지금 옷도 지금 다 갈아입고 마른 옷으로 좀 따뜻한 편입니다. 지금 이곳에 저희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아줌마 백패커입니다. 지금 밖에 비가 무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오전에는 비가 별로 안 온다고 해서 조금 뭐라 그러지? 서두르지 않고 느긋느긋하게 챙기면서 왔더니, 비가 오기 전에 텐트를 치면 좋겠다 했는데 도착하는 과 동시에 비가 서서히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지금 저녁 몇 시지? 지금 7시 한 30분 정도 됐는데 한 5시부터 비가 엄청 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일기예보를 보니까 밤새도록 비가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잘 때 아마도 계속 빗소리 떨어지는 소리를 들으면서 잘 것 같아요. 조명이 없어서 지금 핸드폰 조명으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요. 조명이 너무 안 좋아서. 그래서 저의 잠자리는 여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춥지는 않아요. 춥지는 않고 바람도 안 불고 지금 거의 비가 거의 일직선으로 떨어지고 있는 상태라서, 근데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어요. 핫팩을 하나 터트려 놨는데 핫팩이 진짜 따뜻해요. 계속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이쪽은 괜찮아요. 물이 거의 안 들어와서 뽀송뽀송합니다. 먹을까? 잠바가 아주 축축하군요. 오늘 힐레베르그 솔로 신고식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신랑 좀 저기서 자고 있어. 핸드폰 조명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비가 계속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 아침까지 비 소식이 지금 계속 있고 하루 종일 내일 비가 온다 그랬거든요. 태풍도 지금 올라오고 있다고 해서, 근데 태풍이 바람이 많은 태풍이 아니라 비가 이제 많이 뿌려지는 태풍이라 아침에 한 5시 반에 일어나서 짐 정리를 하고 간단히 타프 아래에서 미숫가루하고 과일 들고 온 거를 먹고 바로 하산을 할 예정입니다. 하산은 한 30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워낙 코스가 짧고 여기 지금 고지도 한 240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금방 내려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빗소리 들으면서 밤새 잠을 잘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지금 아직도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밤새도록 비가 왔어요. 지금 몇 시지? 지금 6시 10분 정도 됐습니다.
아이고 좋겠다. 177%지. 드디어 아침이 밝았습니다. 진짜 밤새도록 비가 왔어요. 밤새도록. 잘 잤어? 코 골더구만. 응? 코를 골더구만. 지금 짐 정리가 다 끝났습니다. 비는 어제 밤보다는 그렇게 많이 내리진 않아요. 부슬부슬 내리는 것 같아요. 짐 정리가 다 끝나서 깨끗이 치우고 갑니다.
잘 쉬었다 간다. 비는 아직도 계속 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일로 이리로 해서 지금 아침도 안 먹고 내려가요. 어저께 아침 먹을 거라 그랬는데. 렌즈에 계속 빗방울이 묻어서 와, 멋있다. 비를 맞고 있지만 좋습니다. 이쪽으로 지금 거의 다 하산을 했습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놀라운 건 뭐냐면 모기가 날아다녀요. 한두 마리씩. 옛날만큼은 아닌데 얼굴에 한 방 물렸어요. 아, 진짜 강한 생명력이다 진짜. 여기는 막 사람들이 워낙 왔다 갔다 해서 흙이 맨질맨질하다. 텐트가 물을 한 1, 2리터는 먹은 것 같아. 최대한 물을 빼서 싸긴 했는데 그래도 천이 물을 먹으면 무겁습니다. 소나무길 너무 이쁘다. 지금 하산을 다 했습니다. 무사히. 밑으로 내려오니까 우와, 비가 장난 아니네요.
오늘도 무사히 백패킹을 마치고 진짜 텐트 칠 때부터 거둘 때까지, 지금 도착할 때까지 계속 비가 왔어요. 조금 일찍 왔으면 비 오기 전에 텐트를 쳤을 텐데 이제 늦게 와가지고, 그리고 오늘 점심때랑 오후에 신랑이 또 일이 있어가지고 아침도 안 먹고 지금 7시도 안 됐는데 지금 내려왔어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